롤러운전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육십 문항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유압 에너지를 공급받아 회전 운동을 하는 것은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는 회전 운동을 합니다. 이 번 등록 건설 기계의 기종별 기호 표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공일 불도저, 공이 굴착기, 공육 덤프트럭, 공칠 기중기, 공구 롤러. 삼 번 냉각 장치에서 라디에이터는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냐? 공기의 흐름 저항이 적어야 합니다. 사 번 유압 장치에서 오일 쿨러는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하냐? 오일 흐름의 저항이 작아야 합니다. 오 번 모래, 자갈, 분쇄된 돌보다 퍼석퍼석한 지반의 시초 작업에는 탬핑 롤러가 사용됩니다. 탬핑 롤러. 육 번 유압유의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에는 reducing valve, relief valve, sequence 밸브가 있습니다. 칠 번 타이어의 골격을 이루는 부분은 카커스부입니다. 카커스부. 팔 번 일반적으로 기관에 많이 사용되는 윤활 방법은 비산압송 급유식입니다. 비산압송 급유식. 구 번 유압 브레이크 장치에서 잔압을 유지시켜주는 것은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십 번 디젤 기관만 갖고 있는 부품은 분사 노즐입니다. 분사 노즐. 십일 번 건설기계 등록사항 변경이 있는 경우 그 소유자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시도지사. 십이 번 기관에서 크랭크축의 역할은 직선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변환시켜 줍니다. 십삼 번 작업 중 엔진 온도가 급상승하였을 때 가장 우선적으로 점검할 것은 냉각수의 양입니다.
십사 번 건설기계 조종 중 고의 또는 과실로 가스 공급 시설을 손괴할 경우 조종사 면허 처분 기준은 면허 효력정지 백팔십 일입니다. 백팔십 일. 십오 번 라디에이터 캡의 스프링이 파손되면 냉각수 비등점이 낮아집니다. 십육 번 로드롤러의 안내륜을 핸들에 의해 조향하는 기구는 요크입니다. 요크, 요크. 십칠 번 타이어 롤러의 차륜 지지 방식에는 고정식, 독립 지지식, 요동식이 있습니다. 고정식, 독립 지지식, 요동식. 십팔 번 납산 배터리의 축전지액 성분은 증류수 황산입니다. 증류수 황산. 십구 번 디젤 엔진에서 오일을 가압하여 윤활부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오일 펌프입니다. 오일 펌프. 이십 번 유압장치의 수명 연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오일 필터의 점검 및 교환입니다. 오일 필터의 점검 및 교환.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윤쌤에게 큰 도움이 되고 힘이 될 것입니다. 이십일 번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 취소 또는 효력 정지를 시킬 수 있는 자는 시, 군, 구청장입니다. 시, 군, 구청장. 이십이 번 클러치는 전후진을 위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험 문제 클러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보기 지문에 전후진을 위해 필요하다. 그럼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클러치는 전후진을 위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십삼 번 유압 펌프의 토출량 단위는 엘피엠입니다. 엘피엠. 이십사 번 릴리프 밸브에서 포핏 밸브를 밀어올려 기름이 시-, 흐르기 시작할 때의 압력은 cranking 압력입니다. Cranking 압력. Repeat. Relief valve에서 poppet 밸브를 밀어올려 기름이 흐르기 시작할 때의 압력은 cranking 압력입니다. Cranking 압력.
이십오 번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에 대하여 실시하는 검사 어떤 것들이 있냐? 신규 등록검사, 정기검사, 수시검사, 구조 변경검사 등이 있습니다. Repeat. 신규 등록검사, 정기검사, 수시검사, 구조 변경검사. 이십육 번 머캐덤 롤러의 차동 제한장치가 작용하는 시기는 차륜이 슬립할 때입니다. 이십칠 번 아스팔트 포장의 표층 다짐에 적합한 장비는 tandem 롤러입니다. Tandem 롤러. 이십팔 번 건설기계의 형식 승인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합니다. 이십구 번 연료의 윤활유 소모가 많아질 수 있는 원인 두 가지, 연소, 누설입니다. 연소, 누설. 삼십 번 인젝터의 점검 항목에는 저항, 작동음, 분사량이 있습니다. 저항, 작동음, 분사량. 삼십일 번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의 소유자는 건설기계를 취득한 날부터 이 개월 이내에 건설기계 등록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 개월 이내. 삼십이 번 유류 화재 시 물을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삼십삼 번 유압 펌프 중 토출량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가변 토출량형입니다. 가변 토출량형. 삼십사 번 롤러 살수 장치에서 노즐 분사 방식에는 기계식 또는 전기식이 있습니다. 기계식, 전기식. 삼십오 번 방향 제어 밸브를 동작시키는 방식에는 전자식, 수동식, 유압 파일럿식이 있습니다. 삼십육 번 이륜식 천륜 롤러의 종감속 기어 장치는 구동륜에 직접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십칠 번 크랭크축의 비틀림 진동은 강성이 작을수록 커집니다. 삼십팔 번 교류 발전기에서 전류가 흐를 때 전자석이 되는 것은 로터입니다. 로터. 삼십구 번 영업용 건설기계 등록 번호표의 색상은 주황색 판에 흰색 문자입니다.
사십 번 수출을 하기 위해 건설 기계를 선적지로 운행하는 경우 임시 운행 기간은 십오 일 이내입니다. 십오 일 이내. 사십일 번 대형 건설 기계의 특별 표지 중 경고 표지판 부착 위치는 조종실 내부의 조종사가 보기 쉬운 곳입니다. 사십이 번 로드롤러 작업 시 롤 표면에 부착한 불순물, 아스팔트 혼합물을 제거하기 위한 장치는 roll scraper입니다. Roll scraper. 사십삼 번 기관에서 공기청정기를 설치하는 목적은 공기의 여과와 소음 방지입니다. 사십사 번 전조등의 좌우 램프 간 회로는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병렬. 사십오 번 엔진 오일이 연소실로 올라오는 주된 원인은 피스톤링 마모 때문입니다. 피스톤링 마모. 사십육 번 피스톤식 유압 펌프에서 회전 경사판의 기능은 펌프 용량 조정입니다. 펌프 용량 조정. 사십칠 번 유압 회로 내에서 서지압이란 과도적으로 발생하는 이상 압력의 최대값입니다. 사십팔 번 롤러 운전자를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하고 쾌적한 운전을 위하여 설치한 것은 차일입니다. 차일. 사십구 번 건설기계에서 등록의 경정은 등록을 행한 후에 그 등록에 관하여 착오 또는 누락이 있음을 발견하였을 때입니다. 오십 번 작업 중 힘이 떨어질 때의 원인과 가장 관련 깊은 밸브는 main relief valve입니다. Main relief valve. 오십일 번 배기행정 초기에 밸브가 열려 실린더 내의 연소 가스가 스스로 배출되는 현상은 blow down입니다. Blow down. 오십이 번 내연기관의 동력 전달 순서는 피스톤, connecting rod, 크랭크축, flywheel입니다. 피스톤, connecting rod, 크랭크축, flywheel.
오십삼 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서 가운데 손가락 방향은 유도 기전력 방향입니다. 유도 기전력 방향. 오십사 번 기관의 엔진 오일 여과기가 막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바이패스 밸브입니다. 바이패스 밸브. 오십오 번 유압 에너지의 저장, 충격 흡수 등에 사용되는 것은 축압기입니다. 축압기. 오십육 번 연소실 중에서 복실식에는 공기실식, 와류실식, 예연소실식이 있습니다. 오십칠 번 작업장에서 작업복을 착용하는 이유는 재해로부터 작업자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오십팔 번 사행정기관에서 크랭크축 기어와 캠축 기어와의 지름비는 일 대 이이고 회전비는 이 대 일입니다. 일 대 이, 이 대 일. 오십구 번 강도율의 정의는 연 근로시간 천 시간당 발생한 근로손실 일수입니다. 육십 번 등록된 건설기계에 등록번호표를 부착, 봉인하지 않거나 등록번호를 새기지 않는 경우 과태료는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롤러 운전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엑기스 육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하나하나 반드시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이므로 윤쌤 강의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